2022년 11월 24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작부터 의미심장합니다. 21절 한번 보세요. 뒤를 이어 어떤 비열한 사람이 왕이 될 것이다. 그는 왕이 될 권리도 없는 악한 사람인데도 왕위를 차지할 것이다. 그는 은밀하게 술책을 써서 왕권을 잡을 것이다. 왕이 될 만한 그 어떤 자질도 없는 사람이 왕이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예 시작부터 조금의 여지도 남겨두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찬찬히 묵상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절은 35절에서 36절의 구절입니다. 또한 지혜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 얼마가 학살을 당할 것인데 이 일로 백성은 단련을 받고 순결하게 되며 끝까지 남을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끝날이 올 때까지 이런 일이 계속될 것이다. 북쪽 왕은 자기 좋을 대로 하며 스스로를 높이고 모든 신보다 자기를 크다고 하며 괴상한 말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대적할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끝날 때까지는 그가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은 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끝날, 하나님은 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맥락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기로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왕위에서 내려온 것을 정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권력과 재력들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움직여 나갑니다. 예외인 것은 단 하나도 없죠. 그런데 이 맥락을 잡으며 말씀을 묵상할 때에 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다 맞다. 틀림이 없다. 인간이 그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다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된다. 오히려 가만히 있어야 한다. 생각을 정지하여야 한다. 이런 식의 생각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식의 사고방식 자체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이죠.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지만 오직 그 길만이 유일한 소망의 길임을 믿고 따라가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생각도 없이 기계처럼 움직여야 한다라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성도에게는 인격이 있죠. 품격이 있으며 자유가 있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실들을 절대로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러한 모든 인간의 성도의 수단과 방법들을 온전하게 사용하시죠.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왜 이러한 일들을 보이시는가에 대하여 묵상하여 건전하게 따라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성도 역시 하나님의 그 기다리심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받을 수 있도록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왜 무엇을 목적으로 우리 성도에게 이러한 악인의 형통을 보이시는가에 맞추어져야 할 것입니다. 본문으로 가봅시다. 22절부터 28절까지는 악인의 형통과 육적인 전투를 보여줍니다. 홍수와 같은 힘을 가진 군의 세력도 그의 앞에서는 패하여 깨질 것이며 동맹을 맺고 왕위에 오른 왕도 그렇게 될 것이다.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으나 끝내는 그 나라들을 속이고 비록 그가 소수의 백성을 다스리는 통치자이지만 점점 세력을 확장하여 패권자로 군림하게 될 것이다. 그는 선전포고도 하지 않고 부유한 지방을 침략하여 그의 조상이나 그의 조상의 조상도 하지 못한 일을 할 것이다. 그가 추종자들에게 전리품과 노략물과 재물을 나누어 주고 요새 지역을 공격할 음모를 계획할 것인데 그의 통치 기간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그는 남쪽 왕을 치려고 용기를 내서 큰 군대를 일으킬 것이다. 남쪽 왕도 매우 크고 강한 군대를 일으켜서 맞서서 싸우지만 대항하지 못할 것이다. 북쪽 왕이 음모를 꾸며서 남쪽 왕을 칠 것이기 때문이다. 남쪽 왕과 함께 왕실 음식을 먹는 사람들이 왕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의 군대가 패할 것이고 많은 군인이 쓰러져 살해될 것이다. 그때에 그 두 왕이 함께 먹으려고 한 식탁에 앉지만 그 동기가 악함으로 서로 거짓말을 주고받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오지 않았으므로 그들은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할 것이다. 북쪽 왕은 전리품을 많이 가지고 그의 본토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는 거룩한 언약을 거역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서야 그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계의 정세 속에서 한 왕이 형통하게 그의 세력을 확정하여 나갑니다. 그러나 그의 통치 기간은 영원한 것이 아니죠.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나는 제한적이며 유한한 통치 기간이며 권세라는 겁니다. 이건 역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사소한 일들까지도 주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하지 않은 때 그때까지 세상에 속한 모든 왕들은 그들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는 것이죠. 30절에서 31절에 이르러 세상 권세는 자신들의 욕망과 탐심을 마음대로 저지르다가 결국 건드리지 말아야 할 영역까지 건드리는 곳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 권세들의 마지막이며 종말을 보여주는 표지입니다. 30절 31절 보세요. 서쪽 해안의 배들이 그를 치러 올 것이고 그 때문에 그는 낙심할 것이다. 그는 퇴각하는 길에 거룩한 언약을 맺는 사람들에게 분풀이를 할 것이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는 거룩한 언약을 저버린 사람을 뽑아서 높이 앉힐 것이다. 그의 군대가 성전의 요새 지역을 더럽힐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제사를 없애고 흉측한 파괴자의 우상을 그곳에 세울 것이다.
거룩한 언약을 맺은 사람들에게 분풀이를 하고 거룩한 언약을 저버린 사람을 뽑아 자신의 권위에 높이 앉히는 일들을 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곳까지 모욕하는 신성모독의 죄를 서슴지 않고 저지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직접적으로 도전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을 알지 못하니 무지에서 저지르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권위를 밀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바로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에게 도전하는 것은 이들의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사용하셔서 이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도전하도록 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유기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섭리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의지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쁘시고 선하신 뜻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영원전 작정하신 일들을 시간이라는 예정 가운데 풀어놓으십니다. 우리 성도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엄하시며 절대적인 권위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정한 때까지 형통하며 하나님을 모욕하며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을 모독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에 더하여 하나님의 백성, 곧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정한 때도 동시에 드러나죠. 그들이 득세하여 세상 가운데 활개를 치며 자신이 가야 할 바를 스스로 정하여 행동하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핍박을 고스란히 받아냅니다. 고통 아래 놓입니다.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기된 자들과 마찬가지로 그 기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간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 기한의 시작을 소망의 실현이라고 부릅니다. 32절 보세요. 그는 속임수를 써서 언약을 거역하여 악한 짓을 하는 자들의 지지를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용기 있게 버티어 나갈 것이다. 소망의 그날까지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비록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용기 있게 버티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고난과 고통을 통하여 세상의 방법과 방식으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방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며 단련하십니다. 그들을 정화시켜 성화로 거룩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오랫동안 그 정하여진 기한까지 훈련된 것처럼 말입니다. 육신으로 육의 일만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알아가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35절 보세요. 또한 지혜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 얼마가 학살당할 것인데 이 일로 백성은 단련을 받고 순결하게 되며 끝까지 깨끗하게 남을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끝날이 올 때까지 이런 일이 계속될 것이다. 훈련을 통하여 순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한 분이시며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을 기한을 정하십니다. 우리는 그 뜻과 섭리를 모두 알 수 없지요. 우리의 신앙의 삶의 경험들을 통하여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충실하게 그 삶들을 버티어낸 성도의 삶의 연수가 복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지나고 지나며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게 하시는 그 충실하며 성실한 성도의 시간의 총량이 무거운 것이죠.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의 선배가 되기에 충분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 이 하루하루와 순간순간들이 모여서 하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성도의 형상으로 빚어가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축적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그 거룩의 현장으로 기꺼이 들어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